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동전이 폐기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국은행은 매년 수천만 개의 동전을 수거해 상태 불량, 도안, 훼손, 유통 불가능 사유로 폐기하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만 3천만 개가 넘는 동전이 폐기됐는데 그 중에는 10원, 50원, 100원 희귀 주화들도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2006년 이전 10원 동전은 구리 함량이 높아 수집가들 사이에서 고가로 거래되며 희귀 연도나 에러 동전은 개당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도 거래됩니다. 실제로 1981년 무광 100원 동전은 희소성과 상태에 따라 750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으며 1998년 발행량이 적은 10원 동전은 UNC 상태일 경우 수백만 원에 낙찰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동전들이 아무런 감정 없이 폐기되고 있는 현실 믿기 어렵지 않나요? 수집가들은 한국은행의 동전 수거 일정을 추적하거나 실물, 화폐 감정 전문가를 통해 일반 동전처럼 보이는 수집가 보물을 찾아냅니다. 단 하나의 동전이 6천만 원이 넘는 가치를 지닐 수 있다는 점, 이쯤 되면 우리 집 동전통을 열어봐야 하지 않을까요?